Subscribe me.
허물벗는 메뚜기.
박사님!
박사님!
척척 박사님!
척척 박사님!
박사님! 척척 박사님!
박사님은 우리 목소리가 들리시지 않나 봐.
좀 쉬었다 해야겠다. 어? 이 녀석은 왜 나와 있담? 자, 어서 들어가. 어? 이건 뭐지?
어? 누나, 갑자기 왜 그래?
뽀롱이 너 속옷 보인다.
뭐? 속옷? 어디 어디?
거기.
우와! 햄스터 그 녀석. 에이.
뽀롱아, 박사님이 저쪽으로 가셨으니까 우리도 그쪽으로 가보는 것이 좋겠어.
응, 알았어. 이, 이, 초롱이 누나, 풀들이 너무 빽빽해서 지나가기가 힘들어.
그러게. 무슨 좋은 수가 없을까?
아, 맞다.
그건 또 언제 챙겼어?
다 이럴 줄 알았지. <laughs> 친구들, 초롱이 누나랑 뽀롱이가 지나갈 수 있도록 풀을 베어줘.
<laughs> 다행이다. 칼을 휘둘러 풀을 베어주세요.
고마워, 친구들.
고마워, 친구들. 깜짝이야.
메뚜기다!
메뚜기? 엄마 메뚜기랑 아기 메뚜기네.
아니야, 암컷이랑 수컷이 짝짓기 하는 거야.
정말?
그래, 암컷 등에 있는 수컷 메뚜기가 작아서 그렇게 보이는 거라고.
맞아. 수컷이 좀 작지? <laughs> 나 메뚜기는 세계적으로 약 이만 사천여 종이 있고 대한민국에는 백삼십 종이 있어. 논밭 근처의 풀밭에서 사는데 추운 겨울은 알 무더기로 지내. 난 건조한 날씨를 좋아해. 날씨가 건조하면 번식률이 높아지거든. 반대로 날씨가 습하면 알이 쉽게 부패하지. 게다가 난 식성이 아주 좋아서 농작물은 무엇이든 잘 먹거든. 그래서 그런지 농부들이 해충이라면서 날 아주 싫어하더라고. 내가 싫어하는 농약도 치고 말이야. 그치만 추운 날씨에도 잘 견디니까 여치류보다는 더 넓은 지역에 우리 종족들이 살고 있어. 아! 거미랑 사마귀, 때까치, 그리고 개구리만 피하면 좀 살만해. <laughs> 어? 어, 내 친구인 것 같은데? <laughs> 우린 말이야, 이렇게 앞날개를 비벼서 소리를 내고 의사소통을 하거든. 친구가 기다리니까 난 이만 가볼게. 안녕!
어머머? 갑자기 얘가 왜 이래? 어서 가!
알았어. <laughs>
왜 그래, 뽀롱아?
누나, 저기 그, 귀신이.
귀신? 어디, 어디? 아, 귀신이 어딨어?
거기 그 풀잎에.
으이그, 저건 메뚜기 허물이잖아.
메뚜기 허물?
그래. 아까 그렇게 짝짓기를 마친 암컷 메뚜기가 여긴 풀이 많네. 여기다 알을 낳아야지. 이야, 땅속에 알을 낳는 거지.
저기 하얀 거품 속에 노란 알들이 들어있는 거야?
맞아. 봄이 되면 땅속 메뚜기 알에서 애벌레가 태어나고 허물을 벗어가며 무럭무럭 자라는 거지. 허물을 여섯, 일곱 번 벗으면 어른 메뚜기가 되는 거라고.
허물을 벗어 어른이 된다, 이거지. 뽀롱이가 써봐야지.
어머머?
<laughs>
뽀롱이 너 뭐 하는 거야?
으, 메뚜기 귀신이다.
못 말려. 하나도 안 무섭거든.
으, 이래도 이래도. 뽀, 뽀롱아, 무섭지? 무섭지? <laughs>
빨리 나와. 어서!
왜? 또 메뚜기야? 이 풀밭에 메뚜기 많네.
아니야. 여, 여치야!